아, 저 메르시 본 거 같은데.
하나 컷.
오.
일러. 아, 와, 씨, 맥크리 개 아프다. 맥크리 컷.
알갈.
어, 뭐야.
우와, 뭐야. 아이고, 까비.
맞네.
나이스. 어, 키리코 잡았다.
나이스.
맥필. 나이스. 키리코 잡았고. 아, 거점. 어, 뭐야.
오씨. 그거네.
아, 씨발.
아,
<laughs> 아, 씨발, 일매.
어?
어, 뭐야, 아장. 아, 끝까지. 아, 놀래서 씨발 말했네. 아.
잊었다.
아, 깜짝 놀랐네, 진짜. 와.
잡았고.
어.
뒤로, 뒤.
아, 안 되나?
아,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어.
아이고, 까비.
한 칸? 아, 한 칸 못 먹었냐?
그러네. 한 칸 먹은 줄 알았는데. 한 칸 먹은 거야.
아, 그러네. 그래서 세 개 탔구나.
한 칸 먹었어. 나랑 형 뒤에 있고, 자리야도 뒤에 있고. 왔어. 얘 궁 있지 않냐?
어. 뭐야, 다 물, 그거 된 거야? 와.
뒤에, 뒤에 나.
살아봐, 겐지야.
아유.
아, 아, 메르시라도 좀 붙지 좀. 아,
같이 보러 갔어? 같이 보러 가다 죽었네. 씨. 아이고.
또 죽냐?
아.
글루, 아, 글루 뒤로 갔네.
아니, 왜 죽는 거야, 대체?
아이, 나눠줄라 그랬더니, 씨. 뒤로 걸 것 같네.
다 죽었는데 왜 나노를 왜 줘?
이 뒤지기 전에 앞질풍을 그을 줄은 몰랐지.
아니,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죽었는데 왜 궁을 쓰냐고.
아.
뭐, 어디까지 아끼게. 오공인데.
아, 왜 갑자기 갑자기 잘 쏘냐, 저 새끼.
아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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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야, 진짜 자리야, 뭐하냐.
아, 이거 좀 regroup 좀 해서 가야 되는데, 자꾸 또, 씨.
이거 이길만 해, 이거?
Regroup 안 되면 어렵지. 하지마.
이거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좀 줘?
이거 끝날 때,
탱커 있는데? 왜?
트레 잡았고.
와, 살았다, 씨발.
나이스.
방벽이 들어갔어, 다행이다. 이거 씨. 닫혀 있어가지고. 그래, 잡은 거예요? 그래, 어디 갔어?
응?
잡았나 보네.
아니, 왜 나 안 봐줘?
응.
와.
아. 아니, 키리코 뒤에서 뭐 하는데? 아니, 왜 풀피 맥크리 옆에서 힐 주고 있어?
에이, 맞다. 다음 턴 가야 되네.
아, 방벽.
아이고. 알갈.
아, 뒤에 트레? 반피? 여기로 오겠다.
여기 온다.
잡았고.
오, 나이스. 해치웠나?
뭐, 왜 나한테 와?
<laughs> 나이스. 나이스.
이지.
째제.
아, 이거를 풀 스코어로 가네.
딜러 안 했으면 이거 못 이겼어, 이거.
아니, 마지막이구나.